다 본다는 뜻이죠. 그죠? 얘는 관이고, 얘는 견이고, 얘는 간이죠. 그죠? 예, 다 본다는 뜻, 차이가 뭡니까? 얘는
일반적으로
그렇죠. 눈으로 보는 거고, 얘는 이것저것 따지면서 보는 거, 분별하면서 시기를 따지면서 보는 거. 이해갑니까? 얘는 예?
관찰, 관찰.
얘는 직관. 직관. 그냥 아는 거예요. 딱 보면 그냥 알아. 그걸 따져서 보는 건 아니고, 눈으로 봐서 아는 게 아니고, 그냥 딱 아는 게 있어. 이해갑니까? 선무도를 지관수행이라고 하는데, 영정좌관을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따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다 저렇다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하는 게 아니다고요. 그 다음에 눈으로 봐서 합니까? 눈으로 안 보죠? 눈 감고 하고 계시죠? 예. 이 훈련하는 겁니다. 훈련하는 거예요. 이게 저절로 멈춰집니다. 잡스러운 것들이. 저절로 잡스러운 것들은 멈춰지고.